십 번이라는 번호는 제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번호이지만 제가 일본 진출했을 때 처음에 십 번을 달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십몇 년을 뛰었고 제일 많은 금액을 받고 또 일본을 갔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십 번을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거기 주전 선수가 십 번을 달고 있대요. 아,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에프에이 해서 돈을 많이 받고 가는데 안 준다고 하길래 좀 서운했었는데, 어, 마침 기회다. 그러면 내가 안 달아봤던 번호 중에 음, 내가 달고 싶었던 번호가 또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 돌아가신 할머니 성함이 이렇게 오자 분자 이자라고 오분이 할머니이신데 그냥 오 번하고 이 번을 달고 싶었어요. 그냥 오십이 번을 달고 싶었어요. 오릭스한테 아, 그러면 좋다. 십 번 양보할 테니 오십이 번을 달라. 그러니까 안 된대요. <laughs> 다른 외국인 선수가 달고 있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까지 양보했습니다. 그러면 바꿔서 이십오 번을 달라. 아, 그건 되겠대. 그래서 할머니 이름이 들어간 오십이 번을 거꾸로 해서 이십오 번을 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에 대한 저의 마음은 지금 뭐 다 계시지만 그냥 저는 어머니보다 더 소중했고, 음, 지금도 할머니 이야기하면 막 계속 이게 울컥울컥해요. 어, 근데 정말 고생만 하시다 돌아가셨고, 제가 도구를 하나 사려고 하면 할머니가 어떻게 했냐면 그 옛날 폐물로 받았던 쌍가락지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전, 전당포라고 아시는, 다 아세요? 그걸 맡기면 돈을 몇만 원 주고 나중에 또 갚으면 또 쌍가락지를 주고 그렇게 해주는 전당포가 있었는데 거기 한 스무 번 정도 맡긴 것 같아요. 손자가 스파이크를 사고 싶다 하면 안 사줄 수는 없으니까 사주고 또 맡기고, 맡겨서 돈을 찾아와서 하나 사주고, 또 조금 조금씩 만 원, 이만 원씩 벌어서 또 갚고, 또 할머니 저 장갑이 너무 필요합니다, 뭐 글러브가 필요합니다 하면 할 때마다 그 쌍각지를 많이 맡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야구를 시켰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좀 부끄러운 게 없었어요. 할머니가 다 해주셨으니까. 정말 새벽까지 일어나셔가지고 잠 두 시간 자고 그 오늘 팔 물건을 준비하셔서 팔고 저, 저한테 기죽지 말라고 용돈도 많이 주시고 했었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때가는 정말 할머니한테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우리 할머니에서 나는 아무것도 부끄럽지 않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딱 중학교 가니까 아, 좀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나는 왜 엄마 아빠가 없지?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집에 태어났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면서 조금 방황이 있었지만 할머니한테 미안해서 그 방황을 제가 할 수가 없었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연습 마치고 수영 팔도시장을 지나가게 되면 그 시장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항상 이야기했어요. 아이고 야구, 야구쟁이 뭐 이대호 왔나, 또 오늘도 고생했지, 이런 이야기 계속 하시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안 좋은 일을 하면 할머니한테 다 가잖아요. 야구쟁이 이대호였는데 그때는 된장 할매 손자였어요. 별명이. 어이구 된장 할매 손자 왔나. 초등학교 상 하나 받아서 시장을 지나가면 아이고 상 받았나 다 박수 치주시고 막 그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제가 엇나갈 수도 없었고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할머니 이야기를 하면 밤샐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할머니가 다 할 수 있게 해줬어요. 이대호가 생각하는 거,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눈치 보지 마. 그게 첫 번째였어요. 할머니는 맛있는 거 안 드시고 식사도 안 하셔도 손자한테만큼은 용돈을 주시면서 이렇게 해라, 살아. 용품도 좋은 거 살 수 있게. 근데 저는 이제 제일 후회되는 게 할머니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일 년만 더 살았으면 좀 행복하게 좀 맛있는 거 좀 드시고 그래도 좋은 집에서 좀 사시다 돌아가실 수 있었는데 좀 일 년을 좀 못 버티시고 이제 돌아가신 게 좀 많이 후회되고, 지금도 뭐 할머니 이야기는 많이 하고 있고, 음. 그 할머니를 위해서 항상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도 그래요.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 생각하면서 뭐든지 잘하려고 노력했고 이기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는 그냥 척척을 좀 안 했어요. 그냥 뭐 이대호 다 잘해야 된다. 그리고 저도 뭐 겁이 좀 많거든요. 이게 눈이 작아서 겁이 좀 많은데 항상 강한 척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후배들한테는 좀 엄한 척, 좀 무서운 척, 그리고 다 상대방한테도 항상 강한 척, 팬들한테도 난 아프지 않아, 강한 척. 그 팬들이 요즘에 항상 이야기하세요. 얼굴 많이 밝아졌다. 걱정이 없어졌어요. 야구할 때만큼은 정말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그리고 또 저한테 제 자신한테 실망하기 싫어서 할머니한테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항상 강한 척, 잘하는 척. 야구도 솔직히 저도 타석에 들어가면 두렵습니다. 만루에 못 치면 어떡하나 생각이 들죠. 하지만 자신 있는 척, 더 잘하는 척 그렇게 했어야 됐고, 뭐 팬들한테 뭐 죄송하죠. 맨날 사인 많이 해주려면 못해요. 왜냐, 제가 웃고 떠들 때는 선배들이 많이 뭐라 했었거든요. 네 야구하러 왔지 사인하러 왔나? 왜 이렇게 웃고 떠들고 있노? 그런 이야기를 옛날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세대에 태어난 우리 후배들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좀 요즘에는 선배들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너무 좀 많이 프리하잖아요. 감독님들도 혼내지 않고 어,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왜냐하면 좀 같이 즐기는 이제 스포츠 그런 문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저도 지금이었으면 음, 좀 더 이렇게 더 살갑게 다가가고 이런 웃, 웃는 얼굴로 야구장에 계속 있을 수 있었는데, 아, 맨날 인상 쓰고 있으니까 여기 이게 주름이 지어가지고 주름이 이제 안 펴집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이 년 동안 음, 항상 꿈꿔왔던 게 있거든요. 할머니, 삼십이 년이 아니지, 할머니 호강시켜주는 거, 할머니 이름을, 할머니가 저를 키웠는데 할머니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는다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 왜냐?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제가 제일 행복했던 순간, 저희 제 은퇴식 날 많은 관중들 앞에서 할머니 이름을 제가 언급할 수 있었던 거. 음, 잘 키웠다? 그런 거. 아, 이게 참 눈물도 날라네요. 이 방송을 해도 할머니 생각나면 계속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할머니 이야기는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야구엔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기회다. 어제의 성공 위에 새로운 성공을 쌓을 수도 있고 실패를 뒤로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게 미국 야구선수 밥 펠러가 했던 이야기입니다. 어, 저도 어, 성공 위에 성공을 쌓았던 순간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저도 한미일 리그를 모두 다녀오면서 어, 한국에서는 성공을 했고 또 일본 가서도 성공을 했지만 미국에 갔을 때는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갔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늦은 나이에 갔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천십일 년도에서는, 십일 년도에는 일본을 진출했고 십육 년도에는 미국을 갔다 왔지만 각 나라의 야구에 대한 대, 대하는 문화라든지 시설, 그리고 더그아웃, 또 감독 스타일 모든 게 다 틀렸기, 다, 다 달랐기 때문에 어, 저한테는 좀 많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한국에서만 있다가 일본을 진출할 때 어, 내가 과연 이렇게 큰 사람이 야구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일본 가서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제 개인적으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대표팀, 국가대표를 한 십 년 정도 하면서 아, 나도 외국에 한번 도전해봐야지 그런 생각을 하고 일본에 진출을 했고 점점점 성적이 나면서 또 대우를 받으면서 팀에 계속 녹아, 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 진출할 때는 일본에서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저를 잡고 싶어 했습니다.
어, 금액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근데 저는 꿈이 있었어요. 어렸을 적부터 최고의 무대에서 한번 뛰어보고 싶다. 돈보다는 최고의 무대, 야구 선수로 따지면 메이저리그 무대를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때 아니면 이천십육 년도 아니면 다시는 도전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미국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힘들었어요. 계약할 때부터 말이 많았습니다. 이대호인데 왜 메이저리그 계약을 못하고 마이너 계약을 하고 가니? 왜 그 큰 금액, 큰 대우, 큰 조건을 놔두고 미국을 가니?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 저는 그냥 가서 최고의 선수들과 한번 부딪혀보고 내 야구 실력은 어느 정도인가라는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마이너리그 계약을 하고 미국을 진출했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서른다섯, 서른여섯 나이에 갔었는데 보통 메이저리그는 일곱 시에 운동을 시작합니다. 일곱 시에 시작해서 보통 열두 시 되면 다 끝나는데, 음, 저는 다섯 시 반에 야구장을 갔어요. 누구보다 제일 빨리 갔었고 누구보다 제일 늦게 나왔습니다. 야구장에서. 그냥 한국식으로 보여주기식이었습니다. 빨리 가서 선수들 들어오기 전에, 코치님, 감독님들 들어오시기 전에 운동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 됐고, 끝나고도 다 퇴근할 때까지 계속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됐습니다. 보여주기식은 아니죠. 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다. 뭐 이대호라는 사람이 한국, 일본에서 인정을 받았지만 미국 선수들은 제가 누군지도 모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는 모습, 제가 잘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했던 그런 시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 달 정도 보여주니까 팀에서도 인정을 하고 이십오 인 로스터에 넣어주더라고요. 제가 십 년 넘게 거의 십오 년을 주전으로만 뛰다가 이십오 인 들었을 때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엔트리에 들었다고 좋아해야 되나? 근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미국에서 인정을 받으니까. 저도 뭐 실패와 좌절했던 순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일 년도 롯데 자이언츠에 투수로 입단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타자를 하고 있죠.
저는 투수를 그만뒀을 때 어, 이제는 야구를 그만둬야 되겠나? 어, 나는 소질이 없나? 역시 프로라는 세계는 냉정하고 나보다 잘하는 선수가 이렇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제가 육 개월, 유월 달에 타자를 전향하고 이제 이 군에서 계속 이제 배팅 연습을 하고 수비 연습을 하고 하고 있는데, 다행히 구월 달에 우리 호세 형님께서, 어, 다행히는 아니죠. 호세 형님께서 약간 안 좋은 문제로 엔트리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회를 타서 일 군에 올라가서 이제 첫 경기를 하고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나서부터 이천이 년부터 주전이 되었습니다. 또 주전이 되었는데 팀이 꼴찌였습니다. 저를 믿어주는 감독님께서 이제 그만두시고 칠월 달에 새로 부임하신 감독님께서 야구 선수가 왜 이렇게 크냐? 그때 당시 백 킬로그램였거든요. 지금은 더 거대해졌는데 왜 이렇게 크냐? 경기 전에 러닝을 한 시간 반씩 뛰어라. 칠월 달 되면 우리나라 덥지 않아요? 사-, 삼십육 도 이렇게 됐는데 파카를 입고 한 시간씩 뛰었습니다. 파카를 입고 경기 전에 뛰니 살은 빠지지만 몸에 힘이 없었습니다. 타석에 들어가도 방망이가 배트가 무겁고 집중도 안 되고 그러다 성적이 안 나다 보니까 다시 이 군에 내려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또 부상이 오고 일 년간 또 재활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또 기회가 왔습니다. 그 다음 연도 유월 달에 또 감독님이 바뀝니다. 왜 이렇게 롯데는 자주 바뀌죠? 그런데 저한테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 바뀌신 또 감독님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셨고 다시 일 군에 올라와서 경기를 뛰면서 여태까지 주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음, 투수였지만 고등학교 때는, 어, 팀의 사 번 타자를 맡으면서 투수를 했거든요. 음, 그때 당시에는 잘잘잘 야구 잘하는 사람 다 잘한다. 투수도 하고 타자도 하고 다 했던 시절이라서, 어, 처음에 투수에서 타자를 바꿨을 때는 그냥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 육 개월 동안 투수할 거라고 배트를 한 번도 잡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긴가민가 했고 이군에 있는 감독님, 어, 타격 코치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죠. 그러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그때 좀 몸에 배었던 것 같아요. 제일 빨리 가야 되고 제일 늦게 나와야 된다. 노력은 하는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걸 좀 알았던 것 같고, 어린 나이에 그렇게 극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와서는 그런 힘든 거는 힘든 것도 아니다. 왜냐? 그때는 집에 돈도 없고 뭐 저를 믿어주는 가족도 없었을 때니까요.
그래서 저 그때는 좀 힘들었는데 지금은 한 만큼 돈을 받을 수 있고 저를 응원해주는 아내도 있고 아들, 딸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모든 게 그냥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은퇴를 하고 딱 삼 일 울었습니다. 삼 일 울면서 <laughs> 내가 이렇게 눈물 많은 사람이었나 생각이 들고, 야구할 때는 정말 강한 모습만 보여야 됐거든요. 특히 사 번 타자였고 진짜 힘들어도 힘든 척 하면 안 됐고 아파도 아픈 척 한 적이 없었고 나는 경기를 무조건 뛰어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어, 제 목표는 항상 정경기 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구 선수 중에 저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는 선수는 딱 한 명 있었습니다. 최준석 선수라고 맨날 오에스만 먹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말고는 저보다 몸무게 많이 나가는 선수가 거의 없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십 년 동안 누가 경기를 제일 많이 뛰었다 하면 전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보다 경기를 많이 뛰었던 선수는 없을 겁니다. 이천, 제가 이천육 년, 이천오 년부터 제가 주전이 되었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일본 진출하기 전까지 갔다 와서도 십 년간 통계를 내면 저보다 경기 많이 나간 선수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만큼 한 경기가 저한테는 소중했고 한 번 쉬었을 때 다른 선수한테 제 자리를 뺏길까 봐 좀 그런 마음을 많이 먹었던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됐던 이유는요, 어, 저희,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부모님이 안 계셨잖아요. 다 아시죠? 아, 크게 대답하셔도 돼요. 제가 부모님 안 계신 거 다 아시죠? 네, 저희 할머니가 저를 키우셨는데, 할머니가 어렸을 때, 음, 시장 자판에서 이제 된장, 된장이나 뭐 깻잎, 콩잎 같은 걸 파셔가지고 저를 키웠었는데, 정말 힘들게 저를 키우셨어요. 저랑 친형이랑 키우셨는데, 솔직히 저는 야구를 할 수가 없는 가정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돈도 많이 들고 그때 당시는 지금같이 학교에서 급식 같은 것도 없었고 학부형들이 와서 선수들 밥을 해주고 간식도 해주고 또 차비도 주고 막 하면서 부모님들이 많이 케어할 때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아예 안 됐기 때문에 처음에는 야구를 안 하고 싶었어요. 근데 야구는 좋아했지만 야구는 시작할 수 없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럴 때 갑자기 대뜸 추신수라는 친구가 저희 반에 전학을 오면서 제가 이제 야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저는 수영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추-, 추신수라는 친구는 야구를 하기 위해서 수영초등학교 전학을 왔는데 또 하필이면 또 저희 반에 전학을 왔어요. 만약에 옆반이었으면 저는 야구를 안 했겠죠. 왜냐면 신수가 맨날 꼬셨으니까. 맨날 와서 같이 하자, 같이 하면 좋겠다, 감독님이 너 데리고 오래.
감독님한테 이야기했대요. 우리 반에 고등학생이 있다고. 신수가 진짜 작았거든요. 근데 우리 반 제일 뒷자리에 고등학생 한 명 앉아 있는데 걔를 데리고 와야 된다. 감독님한테 계속 설득을 했대요. 그래 감독님이 그럼 한번 데리고 와봐라 했는데, 진짜 제가 초등학교 사진 보면 제가 진짜 신수보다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 뭐 초등학교 때만 해도 벌써 백육십, 백칠십이 됐었으니까. 그렇게 신수가 한 달 동안 저를 타이르고 하자 하자 해서 시작된 게 야구였고, 중학교 때도 회비 면제해 준다는 중학교를 가기 위해서 한 시간 반 버스를 타고 갔다가 운동 마치고 또 한 시간 반 타고 오고 삼 년을 하고 또 고등학교를 진출하고, 고등학교 갔는데 경남고등학교가 저희 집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리거든요. 너무 가까워진 거예요. 음, 한, 한 시간 반 걸리던 게 한 시간이면 저한테는 너무 좋죠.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때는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렇게 이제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같이 야구했던 친구들, 어머님들, 아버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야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런 도움이 없었고 만약에 시기 질투만 하고 정말 쟤는 왜 회비도 안 내고 계속 야구를 하니, 쟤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했더라면 저는 야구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프로에 진출하고 이때까지 왔는데, 저는 처음에 롯데에 왔을 때 음, 번호는 솔직히 십 번을 달고 싶었죠. 옛날부터. 옛날 저희 학교 다닐 때 축구나 야구나 잘하는 사람 다 십 번을 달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왔을 때도 롯데에는 뭐 유명한 선배님들 다 달고 있었고, 그리고 달 수는 없었지만 저는 번호를요 어릴 때부터 십 번을 달아 십 번을 무조건 하고 싶다. 이대호니까 십 번 주세요 좀 했었거든요. 안 된대요. 왜냐하면 신인이니까. 그 많은 선배들 있으니까 십 번을 달기 위해 최고의 선수가 되었고, 되어야 됐고, 결국은 달고 지금은 롯데 영구 결번까지 되어 있잖아요.